매끄러운 시공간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습니다.
최근 현대 이론 물리학의 선두주자인 초끈 이론은 1차원의 끈이 12차원의 공간에 진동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M이론에 따르면 중력자에 해당하는 끈은 브레인을 통과 가능하지만 중력자를 제외한 입자 및 광자에 해당하는 끈은 브레인 위에서 진동한다고 합니다. 초끈 이론에서 초끈은 진동하는 패턴에 따라 여러가지 입자로 표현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위와 같이 표현 가능합니다. 그래서 초끈 이론 때문에 세상을 이루는 중력과 전자기력, 약력, 강력을 통합할 수 있는 이론적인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세상을 이루는 근본적인 힘끼리 통합이 안 되었습니다. 분명 빅뱅이라는 작은 점에서 우리가 아는 모든 입자와 힘이 생겼는데 통합이 안 되는 게 너무 부자연스러운 거죠? 바로 이러한 통합의 이론적인 토대를 마련한 초끈 이론이 맞다면 더욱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 가능했습니다.